안녕하세요. 만만한 전기의 김상수입니다. 오늘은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필수 문제인 조명문제, 실지수, 형광등 심벌, 형광등 수 구하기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까요? 가로 10m, 세로 14m, 천장 높이 2.75m, 작업면 높이 0.75m인 사무실에 천장 직부 형광등 F32 곱하기 2를 설치하려고 한다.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이 사무실의 실지수는 얼마인가? 실지수란 조명 효율을 구할 때 사용하는 지수로서 천장의 높이와 방의 면적으로서 구합니다. 자, 여기 방이 있다고 볼 때요. 작업면이 있고요. 여기에 형광등을 설치하려고 하는데 가로가 10m, 세로가 14m, 천장까지 높이가 2.75m, 작업면까지가 0.75m입니다. 이때 가로를 A, 세로를 B, 높이를 C라고 하겠습니다. 작업면까지의 높이를 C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실지수는 벽면 면적 분의 바닥 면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벽면 면적은 자, A 곱하기 C가 앞뒤로 두 개가 있죠. 그 2AC, 그 다음에 B 곱하기 C가 마찬가지로 앞뒤로 두 개 있으니까 2BC, 천장도 AB가 두 개가 있죠. 그래서 2AB 하시면 이거를 정리하면 2C 가로 열고 A 플러스 B 분의 2AB가 되는데요. 2는 약분이 되고요. 결론식은 C 가로 열고 A 더하기 B 가로 열고 분의 AB가 되겠습니다. 자, 이게 실지수 값이고요. 자, 그럼 이 값에 대입하면 C 값은 2.75 빼기 0.75겠죠. 그 다음에 가로 세로 10 더하기 14 분의 10 곱하기 14 하면 실지수 값은 2.92가 나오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F32 곱하기 2의 그림 기호를 그리시오. 이때 F는 fluorescent에서 형광등을 뜻하는 거고요. 32는 32W라는 뜻입니다. 2라는 것은 곱하기는 2구짜리라는 거죠. 자, 기호는 자, 그림을 그리면 자, 이렇게 그릴 수 있고요. 자, 여기 F32 곱하기 반개하는 거 꼭 잊어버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를 풀기 전에 공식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형광등에서 발산하는 빛의 정광속 F라 보겠습니다. 이 빛이 떨어져서 작업면까지 왔을 때 광속을 작업면에 입사하는 광속 F0라 보겠습니다. 이 광속이라는 것은 광원으로부터 발산하는 빛의 양이고요. 조명률 U는 정광속분의 광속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FU는 F0라는 식이 나오죠. 자, 그리고 조도 E는 단위 면적당 입사 광속으로서 면적분의 A분의 F0 광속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EA는 F0라는 공식이 나오겠죠. 요것도 FU도 F0고 EA도 F0니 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FU는 EA. 자, 여기에서 형광등의 개수를 곱해주고요. 그러면 여기에는 관광보상률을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F는 광속이고요. U는 조명률, N은 광원의 수고요. E는 조도입니다. A는 면적이고요. D는 관광보상률. 관광보상률은 광속의 감소를 미리 예상하여 소요 광속의 요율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방에 조도는 자, 이렇게 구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다음 문제를 보면 이 사무실의 작업면 조도는 250 럭스, 천장 반사율 70%, 벽 반사율 50%, 바닥 반사율 10%, 32W 형광등 1등의 광속 3200 루멘, 보수율 70%, 조명률 50%로 한다면 이 사무실에 필요한 형광등 기구의 수를 구하시오. 자, 구하면 아까 공식을 가져와서 FUN은 EAD, 그럼 N은 FU분의 EAD가 되겠죠? 자, 여기서 자, F32 곱하기 2니까 요 광속에 3200이죠. 광속은 3200 루멘 곱하기 여기 형광등이 이제 두 개씩 달리는 거죠. 그래서 곱하기 2를 꼭 해주셔야 되고요. 자, 조명률은 50%, 조명률은 50%, 0.5, 조도는 250, 면적은 가로 세로 10 곱하기 14 했죠? 10 곱하기 14. 자, 여기서 관광 보상률은 없죠.
자, 보수율이 나와 있는데요. 보수율 유지율은 감광 보상률분의 1입니다. 역수입니다. 자, 그러니까 보수율은 1보다 작고요. 감광 보상률은 1보다 항상 큽니다. 그러면 70%니까 역수로 하면 0.7분의 1 하시면 15.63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등개수를 하려면 절상해야 되겠죠? 그래서 16등이 나옵니다. 자, 오늘은 조명 문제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세요.